올해 SCHD 배당 ETF의 수익률이 1%로 실망스러워서 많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커버드콜 ETF로 돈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와 같은 새로운 상품은 높은 수익률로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배당 ETF에 의존했던 투자자들이 이제는 더 높은 수익률을 쫓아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요즘 인공지능이 증시를 주도하고 있고 빅테크 기업들이 미국 증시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 왠지 다른 기업들은 소외받고 있습니다. 최근 상장될 KODEX 미국 성장 커버드콜 액티브 ETF는 나스닥의 빅테크 주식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며 높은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 전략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수해야 합니다. 혈록 씨는 배당과 주가 상승을 동시에 노리며 투자를 계획 중입니다. 시장 환경이 변하고 있는 만큼 다양한 투자 전략을 활용하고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투자는 여전히 중요한 요소지만 이제는 성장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배당 투자에 달려 있으니 배당이 진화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